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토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clears throat> 아멘. 찬송가 오백팔 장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머지않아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 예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온 세상 만민들 흉악한 죄에서 떠나라 하시니 이 말씀 듣고서 새 생명 얻으라 이 기쁜 소식 전하세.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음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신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인데요. 좀 길지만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은 신약성경 이백십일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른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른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관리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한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세외 사회 제우스 신당의 어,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 지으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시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 가게 하셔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회를 주시는 선한 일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게 지내셨습니까? 오늘이 토요일날, 내일 주일날입니다. 참 세월이 빨리 가죠. 날은 덥지만 그러나 세월은 빨리 갑니다. 그렇죠. 그러나 하루하루가 하나님 은혜로 의미 있는 날들이 되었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이제 바나바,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에서 또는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 십사 장은 그래서 이제 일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인데 일 절로 육 절까지는 이고니온에서 말씀 전한 것이고, 그 다음에 어, 팔 절로 십 절, 어, <clears throat> 십 절까지는, 십 절까지는 루스드라에서 안진뱅이를 고친 사건이고, 그 다음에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안진뱅이를 고쳤더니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바나바와 사울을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다시 말해서 이집트의 신으로 생각하고 살아있는 바울과 바나바에게 제사 드리려고 큰 황소를 몰고 난리났습니다. 그것을 보고 바울과 바나바가 기겁을 해서 우리도 너희와 같은 성정한 인간이다. 어찌 이것을 하느냐 하면서 겨우 말려서 이제 그만두겠습니다. 자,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은 이고니온에서 전도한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지난 시, 지난주에, 어, 지난주에, 어, 여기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했죠. 비시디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회당과 복음을 전했더니 이 사람들 은혜 받아가지고 다음 안식일에도 또 그 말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두 사도가 가서 회당 가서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했더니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교회 회당을 떠나갈 줄 모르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들에게 두 사도가 말합니다. 항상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있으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안식일에 사람들이 점점 소문나고 모여들어가지고 성이 텅텅 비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텅텅 비어버린 거죠. 유대인들 그걸 보고 시기 질투가 나가지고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합니다. 그리고 바나바가 담대히 바울이 말하니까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기뻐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다음에 어, 신의 유력자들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면서 그 지역에 쫓아내버렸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그들 향해서 발에 티끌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갑니다. 가면서 말합니다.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복음을 전가하다가 쫓겨하면서도 제자들은 성령과 기쁨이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사 장 이고니온에 갔습니다. 이고니온에서 또 두 사도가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저 그것을 보면 또 유대인들이 또 시기 나가지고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형제에 대해 악한 감정을 품게 했습니다. 그러나 두 사도는 오래 거기에 머물면서 주를 힘입어 담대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증언했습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주를 힘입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고 핍박했지만 그리스도를 붙잡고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을 힘입어서 복음 전했습니다. 주를 힘입었습니다. 우리는 누구의 힘으로 힘을 입고 있습니까? 사람의 힘, 돈의 힘, 권력의 힘, 뭐 여러 지식의 힘, 가문의 힘, 학교 힘이 아니라 우리는 오직 주님을 힘입어 주의 말씀을 힘입어 주의 성령 힘입어 담대하게 예수를 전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을 힘입어서 주님의 힘으로 인하여 주님의 힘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복음을 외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들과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듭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 많은 사람이 나오니까 유대인들도 싫어합니다. 또 어, 이방인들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관리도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이 합작을 해서 공권력을 사용해서 그들을 핍박합니다. 돌로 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들이 알고 도망해서 또 도망해서 루스드라와 더베로 금방 가서 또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 이 말씀은 해됩니다. 그렇게 바울과 쫓겨가면서도 예수 복음 때문에 쫓겨가면서 쫓겨나고 또 쫓겨가면서도 거기서도 복음을 전하니라. 이것이 복음을 가진 자의 열정인 것입니다. 이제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보시면 루스드라에서 이제 복음을 전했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태어나면서부터 발을 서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걸어본 적 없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설교를, 바울의 설교를 잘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주목해서 보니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남에서부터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불쌍한 사람이지만 바울의 설교를 잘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사람 보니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것을 보고 큰 소리로 말합니다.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고 명령합니다. 네 발로 지금까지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고 그렇게 걷기를 소원 소원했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똑바로 서라 하니까 그 사람이 즉시로 일어나 걷겠습니다. 그러자 무리들이 난리가 났어요. 아니, 저 사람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거짓 앉은뱅이인데 바울이라는 사람이 말 한마디 하니까 일어서라, 말 한마디 하니까 일어서 버린다. 이 사람은 틀림없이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온 사람들이다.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온 사람, 온 신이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자, 십일 절 보시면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저든 사람이 아니라 신들이 하나, 하나 신들이 인간의 형상으로 내려오셨다 라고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십이 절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한 자이므로 헤르메스 하더라. 그 당시 헬라, 헬라 그, 그 신에서는 <clears throat> 제우스가 최고로 큰 신입니다. 제우스가 최고로, 어, 신, 그 능력이 있고, 어, 창조주고 힘 있는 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제우스라고 그랬고, 그래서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그 다음에, 어, 바울은 말하는 자이기 때문에 헤르메스랍니다. 무슨 말이냐면 제우스는 신이기 때문에 말을 못했습니다. 말하지 않았어요. 인간의 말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헤르메스가 대변인으로 제우스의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설교한 자니까 바울은 말한 자의 뭐 헤르메스, 그 다음에 바나바는 좀 멋있게 생겼고 하니까 제우스라고 그랬습니다.
아, 저 사람들은, 저 사람은 제우스고 저 사람은 헤르메스야. 신이 우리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야 라고 막 높였습니다. 그러자 이게 소문나니까요. 십삼 절 보니까 시외 다시 성 밖에 있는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더라. 성 밖에 서 있는 제사, 성 밖에 그 제우스 신, 신당의 신당, 신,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그 소식을 듣고, 그러면 그 신이 오셨다 우리가 가서 인사해야지 하면서 큰 소, 황소를 몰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화환, 꽃으로 만든 관을 만들어 가지고 건물에 씌워가지고 예쁘게 단장해서 황소들을 몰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바울과 데모, 바울과 어, 바나바는 즉 그 집 대문 앞에서 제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상 숭배 제사식을 합니다. 그러자 뭡니까? 바나바 바울이 깜짝 놀랐습니다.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오다가 소리질릅니다. 옷을 찢는다는 것은 아주 절대로 안 된다고 하면서 회개하는 자세로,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내 모습을 나타낼 때 옷을 찢지 않습니까? 회개할 때 또는 간절히 기도할 때 어려움 당할 때 옷을 찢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나바 바울 옷을 찢고 그러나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릅니다. 십오 절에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이처럼 헛된 우상 숭배 제사하지 말라고 우리가 복음을 전했는데 어찌 인간이 우리한테 제사하려고 그러냐. 우리 너희와 똑같은 성정 가진 사람이다. 우리한테 절하지 말아라. 옷을 찢으면서 회개하면서 말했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이런 것은 헛된 일이다. 우상 숭배는 헛된 일이다. 헛된 일 하지 말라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내가 날, 날 향해서 헛된 일을 하느냐? 그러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지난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해서 내가 예수 모시기 전까지는 허락되었지만 그러나 자기를 등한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여러분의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을 주시는 선한 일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였다. 하나님께서 제우스 신이 제우스가 인간에게 생명을 주고 먹을 것 주고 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하셨다. 그러니까 그들의 제우스 신앙에다가 거기다 제우스에다 하나님을 입혀버린 겁니다. 너희가 지금까지 제우스 신을 섬기고 살았지만 그 제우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을 지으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비를 내리시고 너에게 곡식 주시고 먹게 하신 것이다 라고 제우스 대신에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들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드리지 못하게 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어찌 본다면 바나바 바울이 그냥 그대로 있으면 더 좋을 뻔했어요. 왜냐하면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다가 유대인들로부터 이방인들로부터 관리도 핍박 쫓겨났잖아요. 그 여기서는 바울이 설교 한번 하니까 설교하면서 병이 나와버리니까 신으로 섬깁니다. 신으로 섬기려고 준비를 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신처럼 대접받고 죽을 텐데 바울과 바나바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사람이다. 그리고 제우스 대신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힘입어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우리가 험한 세상 살아갈 때 누굴 힘입어 살고 있습니까? 주님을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 힘입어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내가 뭘 잘했다고 뭘 했을 때 내가 영광 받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 영광을 내가 가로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영광을 헤롯이 가로채니까 하나님께서 헤롯에게 벌레 한 마리 치니까 죽어버렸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아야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토요일 가정제단 쌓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일 강단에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 모두가 은혜 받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항상 주님을 힘입어 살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 영광만 위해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말씀만 두 번 세 번 듣고 오시면 내일 은혜가 더 될 줄 믿습니다. 내일 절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할렐루야. 내일 성전에서 뵙겠습니다. 아멘. 혹시 가정예배 드리시면서 주일 교회 안 나가신 분은 꼭 교회 나가셔서 잘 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